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아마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가장 많이 듣는, 어머니나 아버지로부터 가장 많이 듣는, 우리가 쉽게 말하면은 잔소리라고 하잖아요. 그 소리 중에 하나가 손 씻어라, 발 씻어라 하는 아마 이 얘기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손과 발을 씻으라는 이 말씀 속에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이고 왜 하나님께서 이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가 한번 돌아보면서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더러운 것을 만졌을 때 우리가 손을 씻어야 하고, 더러운 것을 밟았을 때 우리가 발을 씻어야 됩니다. 그런 의미를 여러분과 제가 또 마음속에 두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심지어 이방인들도 그 시대에 부정한 것을 만지면은 손을 씻는 관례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도 우리는 성경 속에서 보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번제 제물을 드리고 그 다음에 성소로 들어가는 그 길목에다가 하나님께서 물두멍을 만들어 놓고 그 물두멍에 씻고 들어가고 그리고 나오면서 씻도록 하라. 만약에 씻지 않고 들어간 자, 그리고 나와서 씻지 않고 나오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니까 물두멍은 어떻게 보면은 생사의 문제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생사의 문제가 해결된 곳이 바로 물두멍입니다. 물두멍에서 씻고 들어가면 사는 것이고 나와서 씻고 나오면 사는 겁니다. 그러나 만약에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물두멍에서 씻지 않고 성소에 들어가면은 그는 죽임을 당하게 돼 있고, 성소에서 나와서 물두멍에서 씻지 않고 모르고 만약에 고의나 모르고 나오게 되어지면은 그는 죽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두멍에서 씻는 것은 그냥 부정한 것을 씻거나 그냥 더러운 것을 씻는 것이 아니고, 오늘 성경 본문에서도 두 번이나 말씀을 합니다. 생명이 죽고 사는 문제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씻어서 죽음을 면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죽음을 면하게 하는 것이 또 하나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는 길을 꼭 알려주어라. 그게 뭐냐 하면은 양을 잡아가지고 양의 피를 잡아서 그 피를 문지방 문설주에다가 잘 발라두어라. 그래서 만약에 양의 피가 문지방과 그 문설주에 피가 묻어 있으면은 그 집은 생명이 살게 되리라. 그러나 만약에 <clears throat> 그 피가 묻어있지 아니하면은 그들이 혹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그들은 사망을 당하리라. 그래서 이 유월절에 보면은 어린 양의 피가 묻어있느냐 안 묻어있느냐는 그냥 묻어있어서 복을 받고 진노를 받는 것이 아니라 아주 생사의 문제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 말씀에도 보니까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성소 안에 들어가면서 성소 안에 들어가기 이전에 마당뜰 제일 입구에가 번제단이 있는데 그 번제단에서 어린 양을 잡거나 어린 송아지를 잡거나 염소를 잡거나 조그마한 비둘기를 목을 끊어서 잡게 되어질 때 거기에서 피가 나오고 그것들이 털면서 오물이 묻게 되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것을 죽여서 그것을 번제단에서 다 불에다 태워가지고 그게 완전히 재가 돼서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뭘 의미하냐면은 예수님이 장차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완전히 피를 다 흘리고 그 살이 다 찢겨져서 죽을 것을 예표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성도들은 그렇게 어린 양이 죽고 그렇게 어린 양의 피가 번제단에 묻혀지고 그렇게 불에 태워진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 겁니다. 장차 독생하신 아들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나의 죄짐 때문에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어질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서 그들은 그 제사를 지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제사를 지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성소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성소 안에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거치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 거치는 곳이 어디냐면은 물두멍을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이 물두멍은 히브리어로 키요르라고 합니다. 이 키요르라고 하는 것은 둥근 솥, 놋대야, 우리가 말하면 큰 대야이죠. 집에서 세수하는 작은 대야가 아니고 아주 큰 대야를 만들어서 성소 안에 들어가는 입구에다가 정면에다가 다 그것을 고정시켜 놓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물을 담아 놓습니다. 그러면 제사장들과 대제사장이 송아지를 잡았고 또 어린 양을 잡아서 피도 묻고 오물도 묻혀지고 그렇게 해서 번제단에서 제사를 지낸 다음에 성소 안에 바로 들어간 게 아니고 거기서 손과 발을 깨끗하게 씻고 성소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야 산다는 겁니다. 오늘 이게 중요한 예식인데 이 예식이 바로 오늘 여러분과 제가 성만찬을 행하는 이 성만찬과 다를 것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씻지 아니하고 출입한 자는 죽음을 면하지 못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생각에 아, 그까지 그 손발 하나 씻지 않고 왔다고 해서 죽임을 당한다, 그거 좀 너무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겠지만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물두멍에서 대제사장이고 제사장들이라고 할지라도 반드시 손발을 씻고 성소 안에 들어가고, 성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제 또 소제 떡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낸 다음에, 그리고 그들이 또 나올 때에도 이 물두멍에다가 손발을 씻어야 죽기를 면한다, 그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누구든지 씻지 아니하고 출입한 자는 죽음을 면치 아니한다 라는 말씀에서 보면은 이 물두멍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겁니다. 유월절에 대신 죽어진 어린 양, 그리고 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문지방에다가 묻히는 것은 예수님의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보혈의 피를 의미하는 것인 것처럼 물두멍에서, 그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고 들어가고 나가도록 만들어 놓은 그 물두멍은 곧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 그렇게 우리는 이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물두멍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고, 이 물두멍의 물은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손발을 씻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구약시대 때는 손발을 씻는 이유들이 여러 가지 많이 있겠지만은, 첫 번째, 그들은 일상생활에서 하루 살아가면서 밖에 나가서 일하고 집에 들어오면은 손과 발을 씻고 들어가는 것은 우리, 우리들 이 결례에도 있는 것이고, 또 중동 지방에는 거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고 저 화장실이 따로 있고 손발을 씻는 데가 따로 있지만은 대부분 중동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들어가는 입구 현관 있는 데가 이 조그마한 대야를 준비해서 찾아오는 손님들, 그리고 이 밖에 나가서 일하고 들어오면은 제일 먼저 그들은 뭘 하냐면은 손발을 씻습니다. 뭐 비누로 씻고 그렇지 않지만 하나의 의식적으로라도 손과 발을 담궈서 이렇게 해서 씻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은 정결의 의식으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서 손발을 씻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우리 교회 화장실에도 써졌잖아요. 어, 손을 깨끗이 씻으십시오. 손에가 세균이, 사람 몸 중에 손에가 세균이 제일 많고 손을 통하여서 들어오는 세균이 제일 많습니다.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이에요. 그래서 손발만 잘 씻어도 우리가 거의 예방을 할 수 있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예로 볼 때 우리가 손발을 세상적으로도 말할 때 일상생활에서 잘 씻어야 될 문제인데, 그런데 오늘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일상적으로 씻는 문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의 이것은 거룩한 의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거룩한 의식이에요. 그냥 우리가 씻고 그런 행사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건 거룩한 의식으로 우리가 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보면은 왜 반드시 손발을 씻고 성소 안에 들어가야 하는가? 첫째는 성소는 말 그대로 거룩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왜 거룩한 곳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기 때문에. 창조자 하나님이, 심판자 하나님이 거기 계시고 하나님을 만나러 들어가는 거룩한 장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이기 때문에 그곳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물두멍에서 손발을 씻고 들어가도록 했다는 거예요. 그 말을 다르게 우리가 표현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는 자는 반드시 자기 공로, 자기 이름 가지고 하나님 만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나 몇 년 동안 예수 믿었습니다. 하나님, 나 구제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세상에서 누굽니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 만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러 간 자는 반드시 누구 이름으로 가야 됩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로로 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다는 것을 여기에 성경에서 못을 박고 있어요. 물두멍에서 씻지 않고는 절대로 들어갈 수 없고 드러나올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죽음을 면할 길이 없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때에 손발을 씻는 것은 거룩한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말씀 같이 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누구에게 말씀하신 겁니까? 모세에게. 모세가 신기한 불을 보았습니다. 타지 않는데 분명히 불이 붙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거기에서 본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신기해서 점점 가까이 갈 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이름을 부르면서 너 거기 서라, 가까이 오지 말라. 왜 가까이 오지 마냐? 내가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성소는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왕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어떤 방백도 성소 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대제사장도 제사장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대제사장과 제사장이 번제단에서 번제를 드리고 물두멍에서 반드시 손발을 씻고 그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거기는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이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이다 하고 성경에서 말합니다. 또한 번제단에서 피 흘린 살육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린 양을 잡고 어, 송아지를 잡고 송아지를 잡을 때, 그럴 때 양을 잡을 때 피가 튀기죠. 오물이 묻죠. 살덩어리들이 묻겠지요. 이런저런 것들이 그저 몸에 묻어있는 그 더러운 모습으로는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슨 말입니까? 지은 죄, 손에 죄가 가득하고 우리 선각에 죄가 가득하고 우리 입으로 지은 죄가 가득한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감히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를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고 정결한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구약에서 바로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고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세상에 전포하고 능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그런 말씀이에요. 피 흘린 살육의 원인인 죄, 이 죄를 짊어지고 이 죄가 묻어있는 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으므로 반드시 씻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요. 그리고 그것이 오늘 성만찬을 이 기념을 행하는 여러분과 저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또는 만군의 하나님을 만나러 들어가는 곳입니다. 물두멍의 위치는 번제단과 성소 사이에 두었습니다. 물두멍을 그러므로 통과하지 않고는 아무도 성소 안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은 바로 물두멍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통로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인 것을 우리에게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약에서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길에는 반드시 물두멍을 거치는데 물두멍에서 수족을 씻고 들어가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 이게 뭐냐? 우리 예수 모든 성도들은, 모든 사람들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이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죄를 깨끗하게 씻고 예수의 이름으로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예표로 구약에서 말씀하고 있고, 오늘 우리는 이 성만찬을 대하면서 우리는 이 성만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신 그 찢겨지신 살과 그 예수의 흘린 이 보혈의 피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되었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기념하는 것이 바로 오늘 이 성만찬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씻는다는 것은 유쾌함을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죄를 씻고 나면 하나님으로부터 유쾌함을 보게 되는 거죠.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 길이 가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유쾌하고 새롭게 되어지는 것은 우리가 몸을 단장하고 목욕을 했다고 해서 새로워지는 것이 아닌 거예요. 옛 모습은 우리를 씻어주지만 우리 속사람, 우리 영혼을 깨끗하게 거듭나게 하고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예수의 보혈의 피밖에 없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만이 우리를 깨끗하게 씻고 죄를 씻어놔야 우리 영혼이 유쾌한 영혼이 될 수 있음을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는 손발을 씻는 것은 영원한 규례요 섬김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만찬을 주님 오실 때까지 기념해 나아가야 되듯이 주의 이름으로 발을 씻듯이 우리는 섬겨야 되고, 그리고 날마다 우리의 죄를 씻으면서 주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손발을 씻는 것은 자기를 살피고 죽기를 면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의 성도들이, 구약의 제사장, 대제사장이 손발을 씻는 것은 그냥 의식에 그쳐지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잘 모르고 안 씻고 들어갔거나, 만약에 잘 모르고 잊어먹거나 씻지 않고 나왔다고 한다면 반드시 그 생명은 끝나버리는 거예요. 안 죽으려면 어떻게 해야? 씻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 보혈의 피가 아니면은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 절대로 영생을 얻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먹고 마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믿으시고 그 보혈의 피에 오늘 또 씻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손발을 씻어도 되고 안 씻어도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씻어야만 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는 그러므로 이 성만찬을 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이 성만찬을 행할 때, 성만찬을 들기 전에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자기를 살펴보는 겁니다. 내가 혹시 어둠 가운데, 죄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이 있는가? 내가 혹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 것이 있는가? 자기를 잘 살펴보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천 년 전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는 마지막 주님 오실 때까지 유효한 것처럼 오늘도 지금도 우리가 성만찬을 다할 때 그 능력은 임하시는 겁니다. 그 은혜는 충만하게 우리에게 임하시는 겁니다. 옛날 초대교회 때는 충만하게 임하였고 초대교회 때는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났는데 지금은 시들어져 버린 것이 아니에요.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는 효능이 넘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능력이 주의 보혈은 모든 죄를 용서할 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라. 본문 이십일 절에서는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라고 말씀합니다. 손발을 씻는 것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받았음을 증거하는 것이요, 또한 이는 구원받은 자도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여러분, 이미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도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날마다 자신의 죄를 씻으면서 살아간다는 것을 분명하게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손발을 깨끗하게 씻으며 살아가듯이 날마다 주의 피로 씻으며 정결한 주의 신부로 살아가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만찬은 단순히 교회의 예식으로 지켜지는 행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의 문제요, 구원의 문제요, 생사의 문제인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이 거룩한 예식에 참여하는 여러분 가운데 성령의 역사하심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만찬을 행하도록 하겠습니다.